전에 십오 회 이상 흔들어주세요.
네, 섞으실 수도 있고.
십오 회 이상 흔들어도.
내가 흔들어 볼게.
오백이 번 손님.
자기 너무 무난하게 되더라. 호! 호!
아니, 근데 이거는 원래 이, 이게, 이게 그거라고. 이거 무늬.
이거 이거?
응. 타이거. 그래서 타이거.
내가 충분히 충분히 잘했는데 나.
나는 왜 이래?
자기는 잘 못하니까 봐봐. 이렇게 흔들어야 돼.
너도.
봐봐, 잡아봐. 보여?
응. 아, 어두공정.
<laughs>
먹어보자.
짠.
어때? 쩐주단보다 낫다.
아, 맛있다. 아니, 못 왔대.
어. 일로 가보자. 저기 있다, 먹을 거.
찍고 있어? 빨리 먹어.
응?
빨리 먹어.
맛있어?
음. 이렇게 먹어야 돼, 원래 손으로?
빵도 먹어봐, 빵.
음.
앞치마 하라니까.
남자 그런 거 하는 거 아니지? 또 솔직히 해놓고 갈까?
신기.
응.
어, 근데 이거 뭐야?
빨리 사진 찍어줘. 좀 빨리 또 빨리 찍어요.
<laughs> 가자. 이것도 찍고 둘 다 찍어.
어, 알겠어. 얘는 지금 찍히고 있는 거야?
어.
빨리 빨리 앉아서.
캔은 방탄소년단 아니야?
무슨 소리야?
캔은 어디야?
빅스.
빅스가 뭐야? 빅스는 아는데 빅스는 몰라.
빅스. 빅스.
빅스는 아는데 빅스는 몰라.
이거 어떡해?
저 빨리 먹고 저 버려. 아니 그거 그거 말고.
포토콜을 포함한 모든 사진 촬영 제한하고 있습니다. 들어가서 오른쪽 계단이 빠르세요.
훈이 훈이.
응.
오.
여기 그 그때 무대보다는 좀 작네 맞지?
어. 근데 더 넓은 것 같은데 아닌가?
이게 이게 좀 넓은 거 아니다. 그때 훨씬 크다 크기는.
그건 그래. 나 콩이 나와 자꾸 한
에이치 이십칠.
이렇게 잠깐만 보여주면 안 돼? 근데 뭐 귀여워. 저희 정보 털리는 거야, 이거.
응, 응 맞다 틀렸다.
내 거 아닌데 뭐. 내 정보 아닌데 뭐.
H
어디야?
몰라? 이건 살까요?
저기 있다, 여기
이십육. H 어디?
여기다, 저기.
아 저거네.
엄청 앞에서 본다. 뭐? 커튼콜을 찍을 수 있다고? 찍지 말라고?
응 찍으면 안 된다고.
그 표정 뭐야? 네. 아, 근데 로또 다쳤어, 너. 내 앞에 나와. 이거 어디? 박준호. 아, 이거.
응, 음 무서워 해골이야.
음.
음 무서워 미니야.
아.
해봐도. <laughs> 응, 안 해.
아, 왜 안 하는데?
<laughs> 안 해. <laughs> 자기 챙겨가 빨간색 다 보여.
아이고. <laughs> 뭐 하는 짓이지? 어쩌?
어?
어쩌?
미안.
자기 카메라 한번 봐봐, 자기 거.
싫어.
어, 야간 모드 어떻게 해? 이거?
아닌가? 이거 아니다. 어, 야간 있었다, 아까.
어, 야간인데.
뭔지 모르겠다. 조심해. 쓸 줄을 모르네. 폰을 좋은 걸로 하면 뭐하는데.
어,
그리고 거기 아니야.
짜증나. 아침 해가 뜨면 아침 해가 뜨면 늘 같은 하루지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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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루지만.
세명대학교 방면 우회전입니다.
뭐 안 찍고 있니?
응. <laughs> 갑자기
<laughs> 아, 찍는지 몰랐어.
조심한 척해. 머리가 왜 그러죠?
어떤 머리 말씀이시죠?
이 머리.
비즈니스, 비즈니스 하는 머리인데요.
<laughs> 뭐 머리.
방면 좌회전입니다.
원래 운전 이래가지고. 아.
<laughs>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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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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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워졌어.
아, 뭐야.
자기 그만, 그거 해줘.
다시 해봐.
근데 좀 감성적이다 이게. 누가 플래시 터졌나?
응.
이래 찍기.
급커브 구간입니다.
어허.
약.
When I'm without you, I'm something deep. You got me begging, begging, I'm on my knees, yeah. I don't wanna be needing your love, I just wanna be deep in your love. Yeah, you show me got the loving, make it alright. Need a little sweetness in my life. Sugar, yes, please. Won't you come and put it down on me?
모자 벗을까?
응.
아니야.
<laughs> 안녕하세요, 똥입니다. 똥쟁이라서. 네, 이거 자꾸 치지 마.
쟁쟁이와 개구리. <laughs> 재밌나? 보조개 터질라 카노. 오, 불량식품.
오.
오, 불량식품. 오, 오, 불량식품. 자고 일어나면은 이빨 다 빠지기 없겠네.
먹고 싶어?
이건 먹어야 돼.
비닐 어딨어요, 비닐? 여기 있다.
네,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
자기가 좋아하는 과자 깎아. 오늘 이거 다 먹으면 이빨 없음.
<laughs>
아, 이건 별로다.
응. 아니, 이거 써봐, 이거. 침을 왜 뱉었어?
배팅이 아니고 묻힌 거지.
왜 묻혔어?
인터뷰 중이야?
<laughs> 왜 묻혔어?
사랑하니까 이게 영역 표시.
왜 나를 화나게 했어?
화나겠다고?
응.
영역 표시야. <laughs>
왜 자꾸 침을, <laughs> 침을 묻혀서 내가 카메라를 들게 만들었어?
이거 스며들어야 돼 이렇게.
아!
<laughs> 사랑해. 광동면이 동영상이야? 지금 안 먹을 거야.
왜?
고, 지금 고기 먹을 거야.
언제 먹어?
좀만 이따가. 일단 먹어 일단. 혼자.
내 것까지 뺏어 먹으려고 하는 거지.
음.
<laughs>
아, 내 오빠 이미지 좀 지켜줘.
어?
너무 개걸스럽게 먹더라.
아니다, 아니다, 아니다.
확실하나?
맛있게 먹는 거지. 그렇게 푸드파이터처럼 먹지 마. 천천히 먹어.
난, 아니, 난 푸드 파이터 아니고 난 파이터.
아니, 천천히 먹으라고.
양이 적다.
내가 해줄게.
뭘?
잔치국수. 여기 뭐 들어가는지 쉬워 보이네. 이런 거 해줄 수 있지. 이제 나올걸?
한대. 오빠가. 아이쿠. 아 뭐야? <laughs> 언제 찍었어? <laughs> 안 돼. 자기야, 자기 친구들이 오빠 지우려 해봐도 지울 수 없는 내 사랑.
응?
아 죽겠다. 아, 토하겠다.
잘하네.
<laughs> 토하겠다.
<laughs> 한번 더 해봐.
아, 아, 내 진짜 토하겠다. 아, 아, 국수 다 튀나오겠다. 아, 자기야, 나 이거 폰 케이스 좀 자랑해줘. 이거
더러워.
아이폰 십일 프로만 가능합니다.
어, 안 보여.
야간 모드 안 돼?
안 돼. 아, 자기 못하네. 내가 해볼게.
좋아, 그럼 내가, 내가 자 해봐라.
아니. 나는 노예 부분 할 거다.
어.
고텍스는 호신의 래퍼냐 제키와이 형이 말고 준비해와 양원 제발 말 똑바로 해.
어우 이뻐라.
너희 형 홍시형 그럼 그렇지. 고텍스는 호신의 래퍼냐 제키와이 형이 말고 준비해와.
나는 fake 랩스타야.
길 보이는 걸어.
보이는 길 걸어. 길이 보이는 항상 꽃길 걸어.
길 보이면 항상 꽃길 걸어.
영원 제발 말 똑바로 해. 너의 영웅시영 그럼 그렇지. 고텍스는 옷이냐 래퍼냐. 제키와 현피 말고 춤 배워와.
양원 제발 말 똑바로 해. 너의 영웅시영 그럼 그렇지.
너의 형
고텍스는 옷이냐 래퍼냐. 제키와이 현피 말고 춤 힙합 나는 real rockstar.
어, 야.
Fuck hip hop 나는 real rockstar.
딴 거 할래.
그래.
바이.